얘들아. 오늘은 강순이 그날입니다. 주사 맞는 날.
잘 맞으려나?
목줄을 해놨는데 목줄 하자마자 덜덜덜.
왜 떨까? 어디 간다 생각하는 걸까? 아니면
덜덜덜. 쩡이는 왜 자기한테는 안 차주냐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얘도 데리고 가야 되나?
근데 뭐 가서 병원에만 있다가 나올 건데.
근데
마음대로 해. 상관없어. 응. 쩡이 데리고 가는 건 상관없어. 어우, 다리, 아우.
니도 병원 가고 싶어? 왜 쟤만 채워주고 나는 안 채워주나요? 나도 채워주세요, 목줄!
아이고 무서워.
아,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안아줘도 너무 덜덜덜덜 떨어가지고.
잠바로 좀 덮어줄 걸 그랬네.
그냥 지금 하나도 안 추워.
아니, 춥진 않아.
얘 그냥 추워서 떠는 게 아니야. 집에서부터 이러고 있었으니까. 괜찮아, 강순이. 괜찮아. 아이고.
그러니까 파르르 파르르 떠네. 어떻게 이렇게?
그니까. 컷이요.
아이고 무서워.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일로 밑으로 내려가.
얘는 이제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4차. 네네.
쩡이도 재보고 싶다.
쩡이도 진짜.
쩡이는 자기가 주사한 줄 알고 지금 긴장 중.
아이고 무서워.
6.3kg?
와. 아이고 무서워, 강순이.
강순이 무서워.
자, 가자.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쩡이도 덜덜 떨고 있어. 씨. 여기 있어봐. 거기 앉아있어. 기다려. 기다려.
무서워.
그럼 데려와서 이제 접종을 하고 계신 거예요?
3차까지 받아져 있었고, 네네, 4차 저희가 받는 거예요.
거기서 3차까지. 예.
앉을 거야, 안 거야, 서 있을 거야. 힘들게 그러고 있어.
네.
영상으로 봐봐. 엄청 귀엽지.
오늘이 4차 접종?
네.
네.
보통 이제 접종은 근데 한 이제 2주 간격으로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조금 접종이 늦어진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아,
저희 왔을 때 그 4차를 받으라고 하긴 했었는데,
네.
네.
저희가 애가 너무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집에서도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얘를 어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그나마 좀 적응을 하고 가자 가자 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지긴
아, 네.
그래서,
했는데,
네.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이 되게 좋은 상태예요.
어, <laughs> 항상 좋은 상태예요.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냥 기분이야. 주사 맞을 때 큰일 났다. 안녕. 안녕.
쩡이가 웬만하면 무조건 우리 옆에 오잖아. 근데 절대 안 와. 어. 원래 덜덜 떠는 강아지가 많은가요?
병원 오면 다 떨어요.
아, 그래요? 아, 원래 그렇구나.
네. 오케이. 아니, 아니. 어디 가려고?
귀 안에도 좀 살펴볼게요.
네. 이게 검사.
아주
자기 마려.
어.
깨끗하네요, 귀 안에도.
귀 깨끗해요?
굉장히 양호하네요.
에헤헤.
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엎드려, 엎드려. 옳지.
귀는 너무 깨끗하네요.
다행이다.
가끔 이제 그러면서 온 아이들이 귀진드기 같은 거 이렇게 달고 온 애들이 있어서.
아,
네. 피부가 이렇게 굉장히 이쪽에. 주로 이제 피부 질환이 있는 게 대부분 하복부 쪽이 제일 많이 이제 세균성 피부염들이 많은데 겨드랑이도 깨끗하고
목욕도 잘 시켰거든요.
털은 되게 많이 빠지겠다.
어,
엄청 많이 빠져요. <laughs> 표정, 불쌍한 표정 짓고 있어.
지금도 뭐 오늘도 계속 괜찮았어요, 컨디션은?
네.
아, 그럼 지금 엄청 긴장해서 그랬나 보다.
응, 아니야.
체온이 조금 올라가 있네.
아,
지금 긴장해서 막 떨고 이러면서 일시적으로 좀 체온이 올라갔나 봐요, 지금.
네.
지금 봐서는 뭐 청진상에서도 뭐 심장음도 뭐 지금 긴장해서 득득득득 뛰고 있긴 한데 뭐 다른 나쁜 소리는 뭐 들리진 않고 뭐 폐음 소리도 괜찮고 뭐 기관음도 괜찮고 코도 촉촉하고 눈 안구라든지 이런 데 뭐 충혈된 거 없고 깨끗하고요. 지금 치아도 지금 이제 이갈이가 완전히 다 끝나가지고 지금 이제 양호한 상태로 지금 있고 피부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해서 일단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집에서는 밥도 잘 먹고 변도 잘 본다고 하니까 오늘은 요거 이제 4차 접종할 거고요.
음, 네.
잠깐 안에 들어가서 좀 발톱하고 항문낭이 좀 차있던 게 좀 이제 좀 나왔나 봐요. 그 항문낭에 그거 좀 이렇게 좀 짜드리고 할게요. 좀.
아, 네.
조금 마르긴 했네요. 사료 주면은 잘 먹어요, 쩡이?
제가 지금
진짜 엄청 잘 먹어요. 밥도 간식도 다 잘 먹어요.
아, 그럼 하루에 지금 뭐 시간 정해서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요, 가득 채워놓으면은 그 한 가득 다 먹는 것 같아요.
아,
혼자서 하루 동안 나눠가면서, 네, 돌아다니면서 먹어요.
아, 그냥 돌아다니면서? 아, 그러면은 괜찮아요.
지금 하고 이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얘가 거부감을 주잖아요.
그게 어떻게 잘 맞을까?
묵은당 좀 짜주세요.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어떡해. 아이고 무서워.
<laughs> 자, 일어. 다리가 길어. 서 있어.
다리가 길어서 <laughs> 사이즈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집중하세요. 발톱 갖고 있을 때 정신이 순간이지. 발톱 갖고 있을 때 주사 놓으면 얘 주사 맞는지도 몰라.
어휴, 잘 맞네.
예, 주사 맞는지도 모른다니까. 발톱에 신경이 다가 있어요.
아,
다 있죠?
방금 주사 맞았거든? 뻔이라 주사 맞은지도 모르고.
그러니까요.
그냥 소리도 안 냈어.
묵은당 짜고 발톱 깎고 주사 놓고 한꺼번에 하면 얘가 쥐 아픈 건지 안 아픈 건지 모르겠어요. 다 했지? 자, 다 했다. 이제 가자.
아유, 착해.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끝났어. 아, 잘했어. 잘 견뎠다. 이뻐라.
조금 그래도 좋아졌는데?
끝난 걸 아나 봐. 그치?
응.
조금 여유 생겼다? 오늘은 좀 나른해지겠다, 얘. 그치? 약을.
쩡이야, 너 산책 나온 거 아니야.
니 그냥 혼자 집에 있는 거 불쌍해서 데리고 나온 거야. 응? 오해가 있었어. 도착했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안 떨어요. 쩡이는 여기 있고요. 자기 발 닦아달라고. 눕히면 누워지죠?
강수민 안 닦아도 돼요.
바닥에 내려온 적이 없으니까요. 쩡이님. 아우, 한두 번 닦아보신 솜씨가 아니신데요. 바로 괜찮아진 강순이와 강순이, 쩡이 여기 핥아줘. 아까처럼. 여기. 둘 다 병원에서 귀가 엄청 깨끗하다는데 보니까 매일 서로 핥아주는 게 도움이 됐나 보다. 보기 좋아.
아이고. 강순이, 강순이도 만져줄게. 이리 와. 저기가 아주 만져달라고.